안녕하세요. 저는 해밀학교의 이경진 사무국장이라고 합니다. 저희가 강당에 영상 장비가 있지 않았는데요. 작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졸업식을 줌으로 하게 됐습니다. 근데 줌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각 곳에 떨어져 있는 아이들에게 현장의 모습들을 영상으로 송출할 일이 있었는데, 그 부분들이 굉장히 원활하지 않고 현장감을 그대로 전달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게 그 영상을 촬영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늘 바람이 있었습니다. 작년부터 저희 학교에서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데에서 계속 논의가 되었던 부분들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하는 수업 형태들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코로나 상황들이 심각해질 때가 있고 또 해제가 되어서 어느 정도 자유로울 때가 있는데, 이럴 때마다 교육과정들이 온오프라인으로 바뀌면서 굉장히 혼란을 겪었는데, 어느 상태가 되더라도 교육과정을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장비나 시설 부분들이 갖추어졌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아이들이 흩어져 있을 때나 또 현장에 있을 때 편안하게 저희가 가르치고자 하는 부분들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고 생각이 들어서요. 저희가 앞으로 이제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큰 혼란이 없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
이번 해밀학교 영상 장비에 적용이 된 신제품 IMVETC-0804S의 주요 기능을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. 14개의 독립적인 영상 소스를 프리뷰 채널에 업로드하여 총 40여 종의 화면 전환 효과와 함께 라이브 편집 효과가 적용 가능합니다. 로고 버튼을 이용해 제작해놓은 로고 파일을 화면에 직접적으로 띄워놓을 수 있고 크기 및 위치 수정도 가능합니다.
CG 버튼을 이용해 다양한 도형이나 문자, 이미지, 효과를 편집 및 송출 가능하며 최고급 사양의 문자 발생기 편집 프로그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이 가능하여 URL 주소를 통한 원격 수업을 진행할 수 있고, 녹화 기능을 이용해 별도의 폴더를 설정하면 스트리밍 중인 영상을 자체적으로 녹화할 수 있습니다.